네, 다음 종목 한올바이오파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200에 속한 종목이죠. 네, 의약품 관련 회사. 자, 최근에 뭐 이런 소식이 많이 나옵니다. 네, FDA로부터 희귀약품 지정됐다. 네, 그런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FDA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됐다. 이런 거. 희귀 난치성 질병. 그래서 지금 보니까는 임상 3상을 시작을 준비 중에 있다. 지금 이런 게 나오거든요. 중증 근무력증 자가 면역 질환의 일종으로 신경 자극 근육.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안검하수, 네, 운동장애 이런 것들. 네, 일단 지금 재료는 일단 있네요. 재료는 있고, 네, 지금 보니까는 언제죠? 지난주, 네, 지난주 수요일부터 이 세력 포착이 지금, 네, 지금 들어왔습니다. 지금 들어왔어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외국인 매수세가 지금 대량으로 들어왔죠. 그죠? 네, 오늘 8월 11일, 네, 외국인 32만 주 들어왔고, 지금 지속해서 지금 외국인 들어왔고, 네, 외국 기관은, 네, 기관도 오늘 매수세에 동참을 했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이게 뭐 바닥이 될 것이냐, 네, 이제 반등이 나올 것이냐, 그거를 잠깐, 네, 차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1년 들어와서, 네, 지금 바이오 제약회사 지금 재미 좋은데, 지금 요거만 지금 올해 지금 뭐 굉장히 안 좋았죠? 네. 빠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옆으로 계속 가면서, 네, 2만원 초반대 지금 계속 지금 모아가는 흐름이 좀 나와요. 그죠? 2만원, 뭐 22,000원 초반에서 계속 지금 매집하는 형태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세력 포착 지금 시그널이 나왔죠. 네. 자, 그리고 기사가 지금 막 쏟아집니다. 임상 3상 준비 중이다, 이런 것들. 네. 그럼 뭐죠? 네, 바이오파마 주주님들은, 네, 이제 주가 올라갈, 이제 준비가 다 됐다. 네, 준비 단계 이제 마쳤고, 이제 주가만, 네, 상승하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오늘 6%대 외국인 매수세 올라갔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 241선이죠. 네, 여기가 돌파가 돼주는 흐름. 네, 대략 뭐 28,300원 정도 나오죠. 네, 지금 여기 상승시키겠다 얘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상승 시도를 하겠다. 네. 다음 저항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캔들 자체가 지금, 네, 여기 어디예요? 이 121선 위에 있잖아요. 캔들이. 네, 그 전까지만 해도 그 아래에 있었죠. 네, 캔들 자체가 계속 땅굴을 파면서 지금 계속 뭐 내려가는 것처럼 보이다가 어느 순간, 네, 이 저항을 한번 찍고 내리고, 저항 한번 찍고 내리고, 네, 저항선인 61선 돌파를 시키면서 이쪽에서 61선 관통을 대량 매수세로 관통을 시켰죠. 네, 이 초록색. 자, 그리고 바로, 네, 요날, 네, 120선까지 관통을 시켜놨습니다. 예, 그랬다가 다시 줄줄줄 빠지다가 이제는 121선 위에서 놀죠. 이 캔들이.
자, 그러면서 네, 세력 포착 시그널 나오고 이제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가는, 네, 그러면은 다음 저항대 여기까지 간다는 얘기예요. 네, 여기를 돌파를 시켜야지, 네, 여기를 시켜야지 주가가 가볍게 날아간다는 얘기죠. 네, 뭐 이런 것처럼, 그죠? 자, 에이스 침대예요. 에이스 침대. 네, 주가 여기 아래 있었죠. 네, 그러다가 가볍게 120선 돌파, 240선 돌파, 세력 포착 나오고요. 자, 그리고 주가는 지속해서 존버를 했을 시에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죠. 네, 그죠? 자, 그러니까 지금 한올바이오파마, 네, 이제 시작일 수가 있는, 네, 그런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